네, 안녕하세요. 건방진 눈입니다. 최근 이제 국제적으로 대유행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스크 착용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안경을 쓰고 마스크를 착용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상당히 성가신 일입니다. 안경을 착용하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특히나 요즘 같은 계절은 실내와 실외의 온도 차이로 인해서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면 밖으로 나갔을 때 눈앞이 뿌얘지죠. 그리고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경 김서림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경 렌즈를 김서림 안경 렌즈로 이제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하나의 방법이지 아무래도 효과적이지는 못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안경 렌즈를 바꾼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 외적인 이제 지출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서림 방지액을 바르는 방법도 있어요. 김서림 방지액은 이제 액체를 한 두 방울 정도 안경 렌즈에 떨어뜨리고 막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다시 한 1분 정도 있다가 다시 안경 렌즈를 깨끗이 씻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생각 외적으로 이제 김서림이 지었다가 없어지는 거는 빠른데 물방울이 톡톡톡톡 맺혀 있기 때문에 눈앞에서 이제 결로 현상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드릴 세 번째 방법입니다. 김서림 안경 닦기, 이걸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이 방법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액은 8,000원 정도 하고 사용 횟수는 이제 회사에 따라 다 틀리게 나와 있는데 100회에서 200회 그리고 300회 정도 사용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적합한 건 한 100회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회사에서 이제 동일한 제품들이 시판되고 있는데 업체는 크게 중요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여러 개의 제품을 많이 사용해 봤지만 크게 효과가 다르게 그렇게 나타나진 않고 효과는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제 김서림 안경 닦기로 이제 닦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왼손에 이 안경 닦기를 올려놓은 다음에 안경을 일반적으로 우리 닦을 때 닦는 거와 비슷한 방법으로 닦으면 되는데요. 대신에 이렇게 간혹 이 위쪽만 이렇게 닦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안경 닦을 때 이렇게 닦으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반대편 이렇게 닦으셔도 안 되고 위아래 이 방법도 좀 약간 비추드려요. 장력은 이제 계란을 저희가 움켜쥐는 정도의 장력을 사용해서 이 사이드부터 이렇게 돌려가면서 안쪽까지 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횟수는 한 50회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문지르면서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가장자리도 좀 촘촘하게 문질러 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 횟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거 하나로 한 100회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 3달 정도 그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보통 여기에 지금 사용 시간은 보통 8시간에서 12시간 정도로 나왔는데 요거는 골치 아프니까 저희가 오전에 해서 이제 하루가 지나면은 효과는 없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날 아침 되시면 또 이걸 하셔야 돼요. <laughs> 이런 거에 대한 불편함은 조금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마스크를 쓰고 안경을 착용해야 되는 부분이 생각 외적으로 이제 김서림이나 이런 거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효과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